감사해야테너트도 네, 네, 완전히 불구였습니다. 까비사, 까비사. 네, 3년 동안 불구했습니다발 네, 바닥에 하늘을 향해 있습니다. 네, 발바닥보 십시오. 안쪽을 향해 있습니다. 다리를 펼려고 하 아기가 저런 모양이었습니다. 3년 반 동안 특히, 특히 오른쪽 다리를 보십시오. <laughs> 에프리부 <목소리> 하리가하늘을향에프리만 네, 네, 어, 지금을 만들 땅에 닿게 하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. <목소리>

예수님께 영광, 메시아께서 오십니다. The level of 충격적입니다. 매우 끔찍한 모습입니다. 아, 그리고 한쪽 손이 완전히 불구였고, 그래서 한쪽 어, 그 손을 마치 다리처럼 사용합니다. s o 아 i a 그레이터 세메 Greater Greater 지역입니다 바로 오늘입니다 바로 오늘입니다 <laughs> 주님께서 저희 딸을 이렇게 그 수치에서 옮기신 걸 보시면, 야외 하나님의 그 선지자의 그 강력한 선포에 따라. 아첸 아첸 If you see where the w o r d of the Davido Akinyi was c r i p e d 비비 a s out of severe paralysis. 과미 마비로 인해서 네, 저런 상태였습니다. Could not walk. Could not stand. 서지 못했고. l o c a t i a l l y blind. 그리고 일부 눈이 보이지 않았습니다. 부분적으로 맹인이 됐습니다. 나로비 마다란 로트 지역에 사는 사람입니다. 이것이 티비아 키니가 있었던 상태입니다. 예, 이것을 보고 있는 예, 다른 목사들에게 묻습니다. <laughs> I 이 e l l y o 십시오 걷는 모습 보십시오 아이 네, 캄팔라 유가나예 와스와 기디온입니다. 앉지도 못했고 서지 못했고 걷지 못했습니다. Let 네, 뉴스 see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8년 동안 <목소리> 와스와 게데온이 아, 와스와 아, 게데온은 아, 그 태어날 때부터 만들어 불구했습니다. 태어날, 태어날 때부터 8년 동안 앉지도 <목소리> 예, 서지도 걷지 못했습니다. 네, 그 일어납니다. Uganda people, Uganda

Fall oh. everyone, oh.